사랑하기 딱 좋은 날, 김선정. 어느 여름날이었다. 그날은 뜨거웠고 습했지만 오직 그에게 예쁘게 보이려는 욕심으로 꽉 붙는 원피스에 높은 하이힐, 그리고 화장까지 한껏 꾸미고 집을 나섰다. 그와의 특별한 데이트를 기대하면서 말이다. 하지만 그는 서툰 사람이었다. 때문에 의도치 않게 나를 인파 가득한 뙤약볕 짜증 속으로 내몰고 말았다. 한여름 주말 오후 세 시에 인사동이라니. 게다가 친구의 추천만 믿고 찾아온 초행길이라니. 그가 잠깐 길을 헤매는 사이 나는 더위와 인파에 휩쓸려 점점 할 말을 잃었다. 높은 굽에 밀려 사십오 도로 기운 발가락이 아팠고 꽉 조인 원피스로 호흡도 가빴다. 미안해하는 그를 탓할 수는 없어 애써 참았지만 견디기 힘들었다. 그때였다. 그가 시원한 그늘로 나를 이끌었다. 다행히 벌써 찾은 건가 싶어 그를 바라보자 그는 내게 조금만 기다리라고 말했다. 자신이 먼저 찾아보고 데리러 오겠다고. 그렇게 그는 더위와 인파 속으로 사라졌다. 잠시 뒤 그는 땀 범벅이 된 채 뛰어왔다. 미안한 얼굴 대신 함박 웃음을 지으며 유난히 등에 땀이 많이 나는 체질의 그였다. 그래서 그는 여름날 절대 서두르는 법이 없었다. 그런데 내가 뭐라고 그는 나를 조금이라도 덜 힘들게 하려고 가장 꺼리는 일을 아무 계산 없이 한 것이다. 딱 반 발짝 앞서 인파를 헤치며 나를 데리고 가는 그의 등은 흥건하게 젖어 있었다. 나는 그 등이 그가 흘린 땀이 사랑스러워 그 이전까지의 모든 불만을 잊어버렸다. 혹여 높은 굽 때문에 건들, 걷는 게 힘들까 내 손을 꼭 잡아주던 그였다. 뜨거워진 그의 손을 맞잡자 내 손에도 땀이 났지만 오히려 시원한 기분이 들었다. 이열치열. 여름은 사랑하기 딱 좋은 계절이라는 걸 그날 깨달았다.
여름엔 습한 장마로 불쾌지수가 치솟고 정신마저 아득하게 하는 더위 때문에 상대를 배려하려면 초인적인 의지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 초인적인 의지를 가장 폭발하게 만드는 게 바로 사랑이다. 내가 주기 편해서 줄 수 있는 걸 주는 건 이기적인 만족일 뿐이다. 상대가 원하는 걸 주고 싶어 내 불평과 노력을 감수하는 것. 그게 진짜 사랑 아닐까? 이 뜨거운 여름, 더 뜨겁게 사랑하기를. 내가 중심이 아닌 상대가 중심인 진짜 사랑을. 오늘은 사랑하기 딱 좋은 날, 시나리오 작가 김선정 님이었습니다.